예, 기계가공 기능장 그 모델링 두 번째 진행을 해볼게요. 어, 기계가공 기능장 모델링 두 번째는 sweep이라는 명령을 쓰게 됩니다. 근데 sweep이라는 명령을 쓰기 위해서는 커브가, 그 곡선 커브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이 커브 중에 하나를 경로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명령을 아시는 분은 쉽게 그 이해를 하실 거고요. 어, 제가 도면을 작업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자, 새로 만들기 하고요. 그리고 모델 확인. 스케치부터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스케치를 작성을 하는 것을 평면상에서 그리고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깔끔 그려놓고요. 치수는 얼마죠? 우리 칠십에 칠십 이렇게 우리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센터선을 한번 또 그려야겠죠? 어, 센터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선은 세로의 센터선과 가로의 센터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 센터선은 어떻게 해요? 우리는 참조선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봤더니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모델링에서 센터선에 들어가 있는 사각형, 요 사각형의 치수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러면 이제 섹션도를 가지고 봐야 되는데, 이 섹션도에서 보니까 어, 알 오십짜리가 있고, 그죠? 알 오십짜리가 존재를 하면서 거기에 깊이값이 알 오십의 만곡점이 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측면의 깊이값은 수직으로 내렸을 때 육 밀리미터. 요게 이제 힌트가 되는 거죠. 요 힌트만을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제가 도면을 잠깐 착각을 했는데, 여기서 sweep 명령이 아니고 이제 곡선, surface 명령을 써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스케치를 종료를 할게요. 스케치 종료하고요. 그냥 그 우리가 돌출로 한번 빼볼게요. 돌출. 얘를 선택을 해서 돌출의 두께는 마이너스 이십팔 밀리미터, 전과 동일하게 얘가 메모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확인할게요. 그 다음에 어, 곡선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그려줘야죠. 예, 그려주려면 그 정중앙에 좀 그려주고 싶어요. 그럼 그림판을 여기다 하나 만들어 주려면 datum이 하나 필요합니다. Datum. 가상의 도화지. 가상의 도화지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쪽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런 박스가 떠요. 그러면 여기 눌러보면 거리. 근데 저는 이등분선, 여기와 요쪽 면, 요쪽 면과 요쪽 면의 중간인 지점에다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등분이에요. 이등분선. 자, 평면 하나 선택을 하니까 선택했고요. 두 번째 평면 선택해서 저는 두 번째 평면 선택했어요. 확인. 그랬더니 어때요? 붉은색으로 여기에 하나 떴죠? 떴으면 다시 스케치를 눌러서요. 이 화면을 선택을 하고요. 확인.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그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화면에서 저는 그리기를 하기 때문에 원호를 찍, 그려줄 건데 원호를 찍어 주시고요. 자, 원호를 대충 하나 그려주고요. 네, 원호를 하나 대충 그려주고, 그리고 얘는 중심에 위치한 원호예요. 자, 여기 중심 있죠? 그럼 이제 치수를 한번 넣어볼게요. 원호의 만곡점, 요 끝점에서부터 원호의 만곡점까지는 몇 밀리로 되어 있어요? 삼 밀리미터. 네, 삼 밀리미터 주었고요. 원호의 R값은 오십이네요. 자, 여기서 알 오십을 주고요. 그랬더니 원호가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가 버렸죠. 지금 점을 찍어서 이렇게 끌기를 하면 이 원호의 선분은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원이 자꾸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구속을 안 해서 그래요. 자, 구속은 어떻게 할 것이냐? 네? 문제죠. 구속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여기가 칠십오의 반은 얼마예요? 칠십오의 반은 삼십오. 그러면 여기 끝점에서부터 원의 중심까지 길이는 삼십오. 치수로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 늘려볼게요. 아까처럼. 아까처럼 늘려보면 원호가 움직이나요? 안 움직이죠. 딱 고정되고 길이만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여기에 스케치를 이렇게 해서 종료를 하면은 좋겠죠. 네, 종료를 하면 좋은데 종료를 하지 않고요. 제가 여기다가 선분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선분을 수직의 선을 수직의 선을 하나 긋고요. 여기도 그을 겁니다. 그러면 이 원호와 여기가 만나는 선이 얼마로 되어 있어요? 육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 그러면 제가 여기와 만나는 선, 아, 요거 트림을 한번 잘 잘라 볼게요. 왜냐면 엔드 포인트를 잘 잡으니까, 어휴, 쏘리, 죄송합니다. Undo 하겠습니다. 자, 엔드 포인트 잘 잡기 때문에 요 상측면과 여기 엔드 포인트까지가 육 밀리미터. 네?
육 밀리미터 잡혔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림해서 상측면하고 여기에 엔드 포인트까지가 육 밀리미터. 네, 이렇게 잡혔어요. 닫기 하고 이 상태에서 저는 스케치를 종료할게요. 스케치를 종료하고 났더니 이렇게 여러분들은 안 보이지만 저도 안 보이는 이런 형상이 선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길게 누르면 요런, 요런 박스가 뜹니다. 그럼 밑에 여기 모서리가 희미한 와이어 프레임을 선택을 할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돌출을 가지고 요 선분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요, 요 선분 선택하고요. 이렇게 선분을 선택하고 요거 선택하고 요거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요 화살표 보이시죠? 요 화살표를 여기 시작을 가지고 쭉 당겨 봤더니 뭔가 움직이죠? 그냥 바깥쪽까지 쭉쭉 빼놓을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 저도 이해하고 쉽-, 쉽고 여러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그냥 쭉쭉 빼놓을게요. 이렇게. 그러고 확인. 그 다음에 보면 뭐 이상한 거 생겼죠? 예, 그냥 이렇게 그냥 얇은 벽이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저는 스케치를 또 할 거예요. 스케치. 그래서 이쪽 평면을 기준으로 확인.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또 사각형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치수 삼십이 있어요. 즉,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 밀리미터라는 얘기지. 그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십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요? 그래서 삼십 줬어요. 그럼 이 측벽이 요 벽과 요, 요 선과 요 선이 여기에 일치가 되겠죠? 예, 아까 깊이값 육 점 오. 예, 그래서 구속으로 놓고요. 여기 요거 동일선, 예, 동일 직선상 예를 들어서 이 선분을 찍고 여길 찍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길 찍고 여길 찍어요. 위에서 볼게요. 어때요? 정확하게 같죠? 예, 요렇게 가, 갔으면 이제 닫기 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할 거예요. 스케치를 종료하고 났더니 이제 여기에 선분이 우리가 있어요. 요걸 가지고 우리는 돌출을 할 겁니다. 돌출. 자, 선분을 선택을 했, 하고요. 여기에 끊겼지만 이렇게, 예, 선택이 됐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해서 우리가 얼마로 치수를 값하는 게 아니고 여기, 여기 그 값을 옆에 눌러주면 선택까지 또는 다, 그 다음까지 선택까지 연장까지 오는 게 있어요. 얘를 저는 선택까지 한번 해볼게요. 선택까지 했더니 이렇게 어때요? 여기까지만 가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값은 오십삼으로 되어 있는 걸 그냥 영으로 할게요. 너무 크게 보이니까. 그리고 여기 없음으로 그냥 놓고 가겠습니다. 부울값은 없음으로 일치하려고 확인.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몸통에서, 몸통에서 얘를 뽕 뽑아 올려 볼게요. 왜 그런지 여기 보면 빼기, 요 몸통에서 body 선택, 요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때요? 뽕 하고 뽑혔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가 만든 surface라고 하는 거 얇은 막을 지워볼게요. 여기서 지울 때 우리 흔하게 썼던 방식이 있었죠. 컨트롤 W를 누르면 박스가 떠요. 모두 숨기기, 그 다음에 solid body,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닫기 하고요. 여기에 각도가 사십오 도예요. 그죠? 네, 다 사십오 도로 기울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 위에 구백, 구백 눌러주고요. 고정면을 선택을 해달라. 여기 벡터 값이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고정면을 선택해달라. 그래서 요 고정면, 얘를 기준으로 어떤 면들, 어떤 면을 그 기울일 거냐. 예, 요거를 선택을 해서 안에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를 찍고 몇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래서 보니까 요렇게 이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 그 다음에 이제 R 값이 있죠. 코너 네 개 R은 알 십. 자, 모서리 블렌드 찍고 여기에 알 십 타이핑 해주고 하나, 둘, 셋, 네 개를 찍고 적용. 그 다음에 바닥에 R은 알 사. 그럼 십이라 타이핑 된 걸 사로 치고 그 다음에 바닥을 찍어주면 삥 둘러서 모양은 이렇게 나오지만 확인을 하면 바뀌어요. 확인. 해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졌습니다. 요게 이제 그 모델링 이 번 문제. 여기서 이제 surface를 활용해서 그 형상을 만들고 그 형상에서 우리가 빼내는, 그래서 그 형상 그대로 쓴 요 바닥면, 요거를 우리가 모델링으로 해보는 거예요. 한번 우리 섹션을 한번 해볼까요? 음, 여러분들이 잘 이해되시는지. 자, 컨트롤 H를 눌러주면 섹션을 해볼 수가 있게 돼요. 자, 요게 일 번 섹션. 우리가 그 섹션 A A예요. 네, A A고, 그 다음에 요게 돌려보면 섹션 뭐죠? A B예요. 이렇게 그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를 여러분도 확인하셨고요. 요게 이제 예제 이 번 한번 잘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